새가 날아든다 웬가 잡새가 날아든.
나는 다시 알람이 필요 없는 백수가 되었다. 눈물이 났다.
또 너냐? 그만 좀 따라다녀. 알바 때도 따라다니고 이 빨간 놈이 더 독하네. 아우,
눈이 떨린다.
아우 눈물 콧물 군영이랑 군영은 다 나오네, 다 나오네. 어우, 어우, 정신이 어우.
정신이 안드로메다다.
이놈을 조심해.
5월달에 난 다시 한국으로 떠난다. 싱가포르의 생활이 주마등처럼 스쳤다. 아, 운명이 다시 백수부랑자인 건가.
잘 있어. 안녕. 안녕. 옳지, 옳지.
1년 내내 해도 300명이 안 되던 구독자가 한 달 안에 5,000명 가까이 떡상했다. 일터에서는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피해가 갈 것 같아 부득이 일을 그만두었다. 백수는 더 바쁘다. 정기구독 같은 영어 목표는 변하지 않는다.
다이아몬드가 있는 반지는 굉장히 비싸. The ring that has diamond.
외면하고 공부를 하고 싶었지만 누군가는 미끼를 던졌을 뿐이고 난 그걸 물었을 뿐이고. 아니다! 이러면 안 된다.
정신 차려. 걔는 큰 욕실 있는 아파트 샀어. The bought an apartment that has big bathroom. 좋겠다. 어, 부러워. Oh, so envy. Envy. Girls be ambitious.
책을 보면 잠이 오는 게 내가 이렇게 사는 이유 중에 하나일까?
아, 햇볕이 왜 이렇게 뜨거워. 아, girls be ambitious.
다시 태어나는 게 빠를까도 싶다.
집안일은 끊임이 없다. 집에 메이드가 있지만 쓸모가 없다. 오랜만에 불러보겠다.
카카오. 분위기 좋은 음악 좀 틀어줄래?
헤어져
왜 또 이런 거 나오냐?
조금만 참고 기다려줘.
기다려줘. 알 수 없는 다른 나의 미래가 힘들게 하지마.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해. 있어 나도 살 수 있는 거야.
너의 곁엔 항상 내가 있을 테니까 우리의 미래를 위해 슬퍼도 조금만 참아줘.
뭐지? 알겠어.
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네가 있기 때문이야. 널 사랑해.
이렇게 뜬금없이 하루가 끝났다. 편집은 힘들다. 무삭제 무편집으로 일일영상 백수일기를 목표로 하고 있다. 장담은 못한다. 홍홍.
가고 있어.
카카오! 카카오!
너의
카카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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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있겠다. 너를 사랑했기에.